에이치모빌입니다. 지금 이제 출근을 하고 있는데요. 아침을 이제 먹고 출근을 합니다. 지금 이제 전화도 오고 빨리 좀 오라고 해가지고 이제 막 가고 있습니다. 지금 어, 엘리베이터에서 내려가는 시간이 꽤 길게 느껴지는 그런 심정입니다. 빨리 가서 작업하고 또 열심히 일하는 모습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 이제 문이 열리고 나가겠습니다. 지금 차들은 많이 비가 와서 그런지 빠져나가지 않고 모두가 이렇게 있네요. 토요일은 이제 그 사람들이 늦잠을 자기도 하고 또 한 주일 동안 지친 몸을 열심히 달래는 그런 시간이기도 하죠. 여러분들도 피곤하심을 이끌고 또다시 잠시 일터로 가는 사람 많을 거예요. 죄송해요.
어떻게 사장님 차였어 이게?
에, 아, 여러 대가 있어요. 차가 다섯 대 있어요. <laughs> 수고하세요. 예. 예. 자, 이렇게 지금 이제 차를 음, 이용해서 이제 사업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흔히 생각할 때 그 박정희 대통령, 이 박정희 대통령을 이제 그 대통령 중에서 가장 강렬하게 떠올릴 수가 있죠. 옛날에 세종대왕도 있고 여러 가지 그 문무대왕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많은 그 왕들이 있는데, 이제 대통령을 따지면 이렇게 일단 선뜻 떠오르는 게 이제 우선은 빠르게 떠오르는 거는 박정희 대통령이 떠올리게 됩니다. 배고픈 시절에 이제 우리는 이제 굶주림에 허덕이고 있을 때, 음, 우리 그 나라를 이제 침략한 그때 북한, 그로 인해 이제 경계가 너무 나빠 파괴되고 모든 것이 망한 상태에서 이제 제 국가 재건을 맡은 그때 이제 박정희, 박정희 대통령입니다.
그가 육군 벙커에 붙들려가서 음, 음, 일본 사상이 있진 않나 해가지고 조사받고 진짜 목숨이 위태로운 때가 있었습니다. 그럴 때 박정희 대통령은 어떻게 했냐면은 그냥 무릎 꿇고 자기 계급을 떠나서 무릎 딱 꿇고 계급을 뗀, 떼어진 상태에서 진실하게 얘기하고, 음, 또 조사를 해봐도 아무 잘못이 없고 해가지고 훈련하고, 조사받는 자세가 무척 그, 그 어느 그 장성들처럼 눈을 부라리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겸허하게 받아들이면서 제 자신을 이제 설명한 거죠. 그래서 이제 거기서 아무 혐의 없는 걸로 나와서 이제 이군 부사령관으로 이제 다시 역임하게 됩니다. 이군 부사령관으로 가면서 이제 국가의 재건을 계속 생각하고 있죠. 그래서 음, 그가 이제 대통령이 된 거예요. 그 다른 사람들은 그 대통령으로 돼서 그 어떤 뭐 임기 채우기에 급급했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또, 어, 자기 사리사욕만 취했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근데 그분은 그런 것은 없었고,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해외에 가서 우리나라에는 돈이 없으니 인력을 움직일 수 있는 그 금력을 빌려올 수 있을까, 차관을 쉽게 얘기해서 얻어올 수 있을까, 이걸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은 어, 그때 독일에서 이제 전쟁으로 많은 사상자가 나고 해가지고 그 간호사와 광부가 많이 필요했죠. 이제 대-, 박정희 대통령이 우리 국민들이요 독일로, 어, 가서 광부도 하고 간호사도 하면 우리가 이제 독일 돈을 받고 가져오면 한국 돈으로 바꿔주겠다. 그래서 그런 돈을 세계적으로 이제 쓰는 돈이니까 그런 걸 이제 벌어, 쉽게 말해 달러를 벌어들이기 위해 무진장 애를 쓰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광부들을, 간호사들을, 어, 소양교육만 시키고 대거 보내게 되죠. 자격증이 없어도 그냥 소양교육시키고 만들어 주다시피 해서 그냥 가서 허드렛일, 그 피 묻은 환자복이라도 빨개 보냈습니다. 그런, 그런 일, 굳은 일을 해서 이제 그 돈이 국가에 들어와서 어, 가정에는 한국 돈으로 바꿔주고, 그렇게 해서 그 돈을 이제 무엇을 시작했냐면 고속도로를 놔야겠다 하고 고속도로를 이제 놓게 되는 거죠. 고속도로가 이제 놓게 될 때, 음, 그때 김대중 대통령은, 어, 적이 빨리 침투하면 죽는다. 도저히 이거는 우리는 망한다. 적을 와서 초토화할 수 있는 길을 만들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할 때, 에, 경부고속도로 때 이제 들어 놓았습니다. 거기서 나를 죽이고 가라. 그랬는데 이제 박정희 대통령은 경, 그런 생각을 갖지 않고 마인드가 달랐어요. 우리가 전국을 일일 생활권으로 만들다 보면 모든 물자가 빨리 수송되고 더 경제력하고 지역마다 다 부강하게 되고 지역마다 부자가 될 것이다. 그래서 경제의 흐름인 그 핏줄과도 같은 도로를 빨리 신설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독일에서도 그 방문을 할 때 국빈 방문으로 이제 가서 대대한 환영을 받지만 작은 체구와 까무잡잡한 피부, 그 키도 작은 그 사람이 외국 사람들한테 고개를 숙이는 걸 한 번도 못 봤어요. 또 고개를 숙이지 않고 의장대 사열하면서 걸어가다가 다시 돌아와서 그 의장대 사열관에게 악수를 청하는데도 그냥 고개를 숙인 적이 없습니다. 박정희 대통령. 그런 이제 여러 가지 모습을 보게 되죠. 그걸 갖다가 카리스마라고도 하게 되는데 그런 걸 보게 되죠. 고개를 전혀 숙이지 않고, 그렇다고 막 누구한테 무시한 건 아니지만 이제 그렇게 해서 도로 신설을 하고 또 중화공업에 신경을 쓰게 됩니다. 또 그런 돈으로 어, 기무사 안기부를 창설해서 간첩신고, 간첩신고하면 포상금을 삼천만 원, 간첩, 간첩선 배를 신고하면 오천만 원, 뭐 이런 거를 이제 만들어서 막 대대적인 그 간첩들을 색출하는데 이제 사활을 걸게 되죠. 그리고 또 그때부터 이제 점점 점점 부강해진 나라를 보면서 이제 대덕 연구단지를 짓게 됩니다. 이른바 북한보다 먼저 핵을 만들기 위해서 그 연구단지를 이제 짓게 되는 거죠. 그래서 수많은 박사들이요, 다 박사들이요 들어와라 해가지고 이제 막 오고 하는 사중에 이제 그런 것 기밀이 새나가서 이제 총에 맞아 죽게 됩니다. 박정희 대통령 입장에선 핵을 만들려고 했었고, 또 유일하게 사스, 지금 사스를 만들려고 이제 사스를 우리도 보유하기 위해서 핵을 잡는, 핵이 나라를 좌지우지한다면 핵을 잡는 사스도 필요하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런 그 와중에서 우리가 살아야 될 길은 미국, 중국과 친해야 된다. 그래서 화친 정책을 피게 됩니다. 그렇게 쭉 펴가 되는, 펴서 나오고 우리나라가 부강해지니까 이제 검은 세력들이 들고 일어나죠. 발악을 하는 거죠. 학생, 학생들을 선동하고 학생들과 그 시민들을 자꾸 이간질을 시킵니다. 현 정권은 잘못됐다. 가장 잘 되고 잘 부강하게 나가고 있는데 잘못됐다고 하는 그런 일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저격 사건도 일어나고 또 내내 그 육영수 여사마저도 총탄에 맞아 죽고 그런 흉, 흉탄에 맞아 죽는 일이 생긴 거죠. 지금 이렇게 그 고통스럽고 여러 가지 나라 곡간과 허리띠를 다 풀어주고 빨갱이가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빨갱이 짓을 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에게는 아무도 누가 겨누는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정치를 잘 생각하셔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사는가를 깊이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출근해서 어, 벤츠 정비 영상 함께 보겠습니다. 벤츠 차량이 요즘 많이 들어오는데요. 바로 이제 그 벤츠 열 시에 도착하면 이제 작업하는 영상 함께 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제 정비센터로 거의 다가와서 이제 문을 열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행운이에요. 이렇게 좋은 자리를 이렇게 차지할 수 있었던 거예요. 음, 이, 이렇게 타이어 두 개를 가져가겠습니다.
자, 이제 사업장 문을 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에이치모빌이었습니다.